네, 안녕하세요. 왓츠디스 왓디입니다. 보스 공략법 이 탄 구르카와 슈트르만 편을 준비했어요. 유익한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은 구르카입니다. 리저브의 보스인 구르카는 총 일곱 명인데 구르카, 그리고 두 명의 호위병, 두 명의 정찰병, 그리고 두 명의 돌격병이 있습니다. 아, 보스는 총 다섯 군데에서 스폰합니다. 첫 번째 블랙폰, 두 번째 블랙 비숍, 세 번째 나이트, 그리고 네 번째 킬러, 그리고 킬러 지하에서 스폰이 됩니다. 이 보스의 특징이 하나 있다면은 기차가 오면은 기차 주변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스를 잡지 않는 이상 기차로 탈출하기는 힘듭니다. 구르카를 잡을 때는 코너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코너를 한 개 잡고 보스가 오는 것만 잡는 겁니다. 총 일곱 명이죠. 지금 스폰한 구역은 이제 화이트 룩이 있죠? 여기는 벙커, 저는 벙커라고 부릅니다. 유탄 벙커라고 부릅니다. 일단은 나이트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블랙 나이트, 여기는 화이트 나이트입니다. 방금 잡은 거는 구르카입니다. 구르카예요. 방금 잡은 건 구르카예요. 자, 이렇게 코너를 잡고 싸우면 애들이 와서 죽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세 마리 남았습니다. 얘네들이 방에 숨어있을 때도 있어가지고 방도 클리어 해주셔야 돼요. 아이고. 무슨 총 갖고 있을까요? <gasps> 제가 좋아하는 엘씨예요. 저는 엘씨 좋아합니다. 보스들은 이제 추종, 정찰병과 이제 일반 호위병들은 에이케이 같은, 에이케이를 사용하는데 에이케이 탄이 티사오이 탄이기 때문에 갑바만 잘 입고 계시다면은 죽을, 죽을 위험은 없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보시는 건 뒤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스폰한 곳은 이제 블랙폰, 블랙 비숍 위치입니다. 여기서는 블랙 비숍으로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편해요. 자, 만약 블랙, 블랙 비숍에 보스가 스폰됐다. 그럼 여기 유탄이 있어요. 이 유탄으로 블랙폰이랑 블랙 비숍을 쏴주는 겁니다. 한 명이 이제 블랙 비숍, 블랙폰 어디 있는지 정확히 파악을 하면은 여기서 자, 여기서 한 이 정도? 한번 쏴보세요. 한 삼 점. 네, 삼. 삼, 삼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여기서 블랙폰이랑 블랙 비숍을 쏴주는 겁니다. 여기서 우측 한번 봐주고 좌측을 보는 겁니다. 없는 게 확인했을 때 이 층에 올라가는 거예요. 확인하고 여기도 확인해주세요. 삼 층 뭔가 있네요. 쏴볼게요. 보스예요. 총을 두 개 들고 있죠? 전 보스입니다. 이제 이렇게 코너 잡고 쏴주시면 돼요. 이렇게 코너 잡았죠, 제가 한번. 방도 클리어를 잘 해주셔야 돼요. 아, 제 유탄에 이렇게 저기 죽어 있습니다. 자, 뛰어넘어서 들리죠? 코너 잡고 다시 한번 총을 장전하고 코너 잡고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머리 한번 이렇게 내려주세요. 저희 유-, 제가 유탄을 쏴가지고 몇 명이 죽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일반 scav 같아요. 아이고, 유탄.
쏘았습니다. 자리야. 섬광탄이에요. 쏘지 마세요. 이제 이렇게 일곱 마리 컷입니다. 지금 제가 스폰한 곳은 Scavland입니다. Scavland에서 이제 킬로로 가는 중인데요. 킬로에서 나와서 킬로의 보스가 있을 때 까다로운 점이 여기는 구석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코너가 너무 많다는 게 단점이 됩니다. 애들이 많은 곳에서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자리를 잘 잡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기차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두 명 잡았죠? 또한 항상 장전. 어, 큰일 났습니다. 못 잡았어요. 세 명 잡았습니다. 세 명 잡았습니다. 이건 scav예요. 장전. 여기 애들은 회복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보스, 보스들은 회복을 합니다. 지금까지 네 마리 애쉬입니다. 총소리 무겁죠?
지금 저격병 두 마리, 정찰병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아마 이제 <clears throat> 애쉬 포함 세 마리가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애쉬 잡았습니다. 일반 scav입니다. 겁먹지 마세요. 자, 진통제 하나 먹어줄게요. 한 마리 남았습니다. 폭탄. 네, 이것만 잘 피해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제가 스폰한 곳은 현재 이제 막사마크방이 있는 곳입니다. 헤르메틱과 킬러를 가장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보스를 만나면 가장 빨리 만나는 곳이에요. 자, 헤르메틱 도어가 있죠? 헤르메틱 도어가 있으면은 보스의 지가 있을 경우 이제 여기에 정찰병이 일로 옵니다. 인, 자, 제가 너무 빨리 와서 그런데 원래는 정찰병이 일로 오는 게 맞아요. 자, 코너를 잡아준다 했죠? 빠르게 살짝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애들이 저기서 멈춰서 안 나오거든요. 저걸 뚫는 법을, 저거를 이제 뚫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헤르메틱으로 가는 방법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헤르메틱 저기 양쪽 문, 큰 문으로 들어가거나 이제 지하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있는 여기 초소 아래 지하하는 문 있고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저 아래, 저 기둥 아래 지하로 가는 문, 아, 문이 있습니다. 지하로 가는 문이 있어요.
이렇게 어그로만 끌어주세요. 이렇게 코너만 잡고 싸우시면 간단합니다. 볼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안 오네요. 총 두 마리였죠? 걱정하지 마세요. 한 마리 잘랐어요. 이렇게 지금 구르카 포함 이제 보스 일곱 마리 잡은 거죠. 젠포는 이제 여기 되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얼마입니까? 지금 젠포 프레, 젠포 하이몰 비트기, 불칸, 그리고 짝칸, 페스펜티. 굉장히 돈을 잘 벌린 거죠. 자, 이제 벌써 마지막 보스 슈트르만이 남았죠? 슈트르만은 스폰 구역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재소예요. 이제 슈트르만은 제재소에 스폰되는데 추종자가 두 마리, 두 명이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슈트르만은 갑옷을 입고 있지 않기 때문에 죽이기 쉬운데 추종자가 갑옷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브이디라는 디엠알을 사용하는데, 자, 추종자는 이렇게, 그리고 보스는 이렇게 장비를 하고 옵니다. 우드의 보스가 나온다면은 우드의 보스가 스폰했을 때 어떤 소리가 나냐? 제재소에서 이렇게 세 발이, 야, 잠깐만요. 총알 안 갖고 왔네. 아, 아무튼 이제 에스브이디를 삼연발로 쏩니다. 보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에이케이의 기본 이골릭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무리 갑발이 무겁게 입고 와도 죽기 쉬워요. 명심하세요. 그거 아세요? 보스를 잡을 때는 피엠씨가 당신을 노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트로만, 아, 제가 이제 보스 잡을 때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그래서 아래로 내려오세요. 아래 내려오셔가지고 여기를 먼저 봐주셔야 돼요. 여기를. 여긴 추종자들이 다니는 길인데 여기를 확인하셨으면은 어, 에스브이디 셋 나왔죠? 저한테 쓴 건 아니에요. 여기를 먼저 확인해 주셔야 돼요. 집에. 왜냐면 여기는 추종자들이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여기 이 부분에 보스가 진짜 자주 있어요. 그 다음에 어디겠습니까? 방금 그 집 새가 있는 곳이겠죠? 이런 거 스폰했으면 그, 이제 그, 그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두 구역에 가장 자주 있습니다. 저한테 쏘네요. 제가 뜁니다. 아마 추종자일 거예요. 왜냐? 저를 확인하지도 않았는데 뛸 리는 없거든요, scav가. 잠만 좌우를 한번 잠만 봐주는 거예요. Scav가 올, 이제 추종자가 올지도 모르니까. 자, 추종자 두 마리 컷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추종자는 발라클라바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스는 이제 여기, 여기 자주 있고, 삼거리 집에 자주 있는데, 이게 월 샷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이니까 케이에스에이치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뭔가 굉장히 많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우와. 어... <laughs> 네, 별론 것 같습니다. 케이에스에이치키는 안 쓰는 걸로. 위험 부담이 큰, 크기도 하고, 위험 부담 대비로 얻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가격이랑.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빠!